단풍나무 아래서. 사랑하는 이를 생각하다 문득 그가 보고 싶을 적은 단풍나무 아래로 오세요. 마음속에 가득 찬 말들이 잘 표현되지 않아 안타까울 때도 단풍나무 아래로 오세요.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세상과 사람을 향한 그리움이 저절로 기도가 되는 단풍나무 아래서 하늘을 보면 행복합니다. 별을 닮은 단풍잎들의 황홀한 웃음에 취해 나의 남은 세월 모두가 사랑으로 물드는 기쁨이요. 이해인 시집 희망은 깨어있네 중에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